경제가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경쟁이 이미 있는 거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경제는 문제에서 발견이 되거든요. 사람들은 문제인식은 안 하고 남이 다 문제인식 다 해가지고 이미 팔고 있는 거에만 뛰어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너무 힘들어요. 이미 너무 많은 경쟁이 있는 시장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나는 어떤 문제를 인식하고 있지? 세상에 어떤 문제가 있지? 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경제를 만들어야지. 이게 올바른 창업의 과정이 아닐까? 안녕하세요. 저는 창업 7년 차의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퍼플러스 대표 박은정입니다. 요즘 친구들이 대학 졸업하고 나는 창업할 거야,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람들이 되게 잘못 생각하는 게 회사 다니기 싫어서 내 멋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창업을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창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어떤 자기 파트에서 일가견이 있거나 난 잘해 라는 사람들이 창업을 하잖아요. 잘한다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창업을 했을 때 무조건 성공할 거라는 착각이 있어요. 창업을 하는 당시에는 나 어디 출신인데 이거 내가 만들었어, 이거 내가 성공시켰잖아 라는 게 대부분의 스타트업 <laughs> 대표님들이 하는 얘기예요. 근데 그 성공시킨 거는 그분 혼자 한 거 아니잖아요. 회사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과 시스템과 자본과 이런 것들이 함께 한 건데 그게 그 사람일 수는 없거든요. 근데 똑 떨어져서 창업을 했어요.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제발 저랑 같이 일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입장이고, 견장을 다 뗐을 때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거를 이겨낼 수 있는 멘탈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창업 프로세스가 너무 쉬워요. 법인을 등록하거나 개인 사업자를 내는 것도 그냥 등록제이기 때문에 자격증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너무 쉽게 등록을 할 수 있고, 또 초기 창업을 했을 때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우리나라만큼 잘 돼 있는 데가 없을 거예요. 창업을 해서 1년 차부터 3년까지는 아무 겁 없이 하고, 5년 차 됐을 때 실제로 살아남는 기업이 한 30%? 7년에 그 데스밸리를 빠져나와서 살아남는 기업은 1% 미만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나는 단기간에 50억, 100억 해서 돈을 빨리 벌어가지고 exit하고 여생을 즐겁게 살 거야 라는 비전을 가진 스타트업들이 요즘에 너무 많아요. 내가 그냥 돈을 버는 이 경제를 만드는 하나에만 집중을 해서 이것이 목표가 되는 그런 비즈니스는 사실 오래 존속하지 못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비전 세팅을 먼저 해야 돼요. 이걸 왜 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비전을 먼저 찾는 거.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하는데, 대기업, 중소기업, 스타트업 모두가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의 뼈대를 만드는 것 같아요. 실제로 경제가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경쟁이 이미 있는 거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경제는 문제에서 발견이 되거든요. 문제가 없으면 경제가 안 만들어져요. 왜냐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슨 제품을 만들고 어떤 산업이 생기는 거잖아요. 거기서 새로운 경제가 만들어지는 건데 사람들은 문제인식은 안 하고 남이 다 문제인식 다 해가지고 이미 팔고 있는 거에만 뛰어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너무 힘들어요. 이미 너무 많은 경쟁이 있는 시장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창업을 할 때 나는 어떤 경제를 만들어 낼 것인지를 생각할 때는 나는 어떤 문제를 인식하고 있지? 세상에 어떤 문제가 있지? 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경제를 만들어야지 라는 시작점부터 나는 왜 사업을 하는지, 어떤 문제를 해결할 건지를 생각하는 훈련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사람 세팅을 먼저 해야 돼요. 직원을 이제 채용할 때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가 틀렸는지 모르고 침몰하는 곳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업은 좀 나의 의견을 반대할 수 있는, 그리고 나를 제어할 수 있는, 왜냐면 책임을 한 명이 지느냐 아니면 이것의 의사결정권을 나눠주면서 그것에 대한 책임도 팀 멤버들이 같이 질 수 있도록 하느냐, 그 후에는 더 많이 고민하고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은 개선을 해가지고 가지고 오더라고요. 그게 성장해 나가는 스타트업의 과정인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머니 세팅입니다. 저에게도 사실은 창업 조언해달라고 진짜 수많은 분들이 찾아오거든요. 이 아이템 어때? 라는 얘기를 다 해요. 근데 사실 아이템이 기업은 아니에요. 아이템이 실제로 워킹이 돼서 돈을 벌어다 줄 때까지는 수많은 과정이 있잖아요. 돈을 벌 것만 얘기하지 돈을 어떻게 넣어서 어떻게 몇 개월을 버틸지에 대한 플랜이 없어요. 근데 사실상 비즈니스는 인풋 대비 아웃풋을 가지고 이윤을 내서 그것으로 경영을 하는 거잖아요. 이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놓치기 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창업자금이라는 게 되게 많거든요. 정부과제라든지 예를 들면 시제품 마케팅비, 제품을 런칭해서 한 바퀴를, 한 사이클을 돌려볼 수 있는 자금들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걸 지원을 받아서 작은 금액으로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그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면 안 돌아가는구나, 다 비어있네 라는 거를 한번 스터디를 해보고, 거기 가운데서 아, 나는 이래서 사람이 필요하네, 내가 다 할 수 없네, 이래서 투자를 받아야 되겠다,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창업을 했을 때 시드를 구하는 방법이 이제 크게 보면은 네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정부에서 기획서, 나는 어떤 비즈니스를 할 거야 라고 해서 기획서를 써서 정부 자금으로 시드머니를 구하는 방법. 두 번째는 투자를 받는 방법. 세 번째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으로 돈을 벌어서 여기에 넣는 방법. 가장 훌륭한 방법이 네 번째 방법인데, 내가 하기로 했던 비즈니스를 작은 성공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벌더라도 100만 원을 벌어서 수정 보완을 하면서 거기서 이익을 10만 원을 남겨서 그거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릇을 키워가면서 이거는 가능성이 있겠다 할 때 투자를 받던지 좀 더 집중을 하던지, 내가 진짜로 잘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성공을 시키면서 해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브랜드를 만드는 일을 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보통 이런 브랜드를 만들 수 있고 이런 브랜드 마케팅 쪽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창업을 했을 때 이걸 겸업해요. 그래서 내 브랜드가 너무 중요하지만 내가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외주인 거예요. 내 거를 하기 위해서 남의 일을 벌어서 얘에다 넣어야지 하지만 사실상 여기까지 못 가요. 이게 너무 많은 시간을 볼륨을 차지하다 보니까 주와 부가 바뀌어요. 창업한 분들한테 정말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이것저것 절대 하지 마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면서 걸리는 걸 해야지 라고 하면 허비하게 되는 시간이 있어서 그런 시간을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또 더 중요한 거 하나를 얘기하자면 되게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템이 있거나 아이디어가 있으면 사람들은 뺏어가고 싶어 해요. 그럴 때 내가 이것을 얼마나 가치 있게 만들어 놓느냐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아이템을 먼저 특허 등록부터 하셔야 돼요. 처음에 창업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가치 있고 내가 얼마나 창의적인 생각을 했고 내 아이디어가 얼마나 빛나는지에 대한 생각을 못 해요. 때문에 계속 실패하고 막 힘드니까. 근데 실패하는 과정도 특허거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내가 실험했던 모든 것들도 다 아이디어는 자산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실패하는 모든 과정의 모든 것들을 자산화를 해서 IP를 특허라든지 디자인 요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탄탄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준비를 하면 나중에 이 기업이 진짜 존속해서 팀 세팅을 할 때도 그것을 보면서 우리 회사는 되게 가진 게 많아. 나는 아직 보물들이 있어 라고 얘기하면서 키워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자산화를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해요. 저는 창업하고 싶은 분들한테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게 본인의 가치를 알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창업을 하겠다고 생각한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거든요. 내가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이라는 거를 절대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사실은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는 성공의 길보다는 마이너스로 <laughs> 가는 실패의 길일 거예요. 하지만 이 실패의 길이 굉장히 본인한테 자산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성공을 할 때 위로 올라가는 게 성공 같잖아요. 근데 창업은 제가 7년을 지내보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는 이 실패의 요 곡선과 이것을 통한 경험이 이 위로 가는 성공의 그 자산인 것 같아요. 탄탄하게 쌓아나가면 멋진 미래가 또 펼쳐질 수 있을 것 같아요.